며칠 전 봉이가 격리되어 요양 중인 닭장 안에 조이를 함께 지내게 했다. 심하진 않지만 교미로 인해 날개 쪽에 깃털이 뽑혀 맨살이 드러났기 때문이다. 내 경험상 암닭들의 등에 난 상처 부위는 더 악화되기 전 빨리 격리를 하면 더 빨리 회복되는 것 같다. 문제는 조이가 들어오고 난 뒤 봉이가 극도의 불안감에 시달리고 있다는 것이다. 조이와 검정색 암탉은 태양이의 무리에 소속된 암탉들이고 봉이는 제리의 무리에 소속된 암탉이다. 평소 태양이의 총애를 받고 있는 조이는 서열도 높은 데다 성격도 거칠어서 웬만한 수탉과 싸워도 지지 않을 만큼 강단이 있다. 그에 반해 봉이는 워낙 소심한 성격에 복종심이 강하다 보니 농장의 전체 닭무리들 중 가장 서열이 낮은 약체 중의 약체이다. 조이가 들어오기 전 봉이와 검정색 암탉은 굉장히 사이좋게 잘 지냈다. 봉이가 검정색 암탉을 키워준 엄마 닭이기도 하지만 근본적인 이유는 둘 다 굉장히 조용하고 착한 성격을 가졌기 때문이다. 하지만 지금 봉이는 닭장 밖으로 나가기 위해 몸부림치고 있다. 봉이의 이런 돌발 행동 때문에 나의 계획에도 큰 차질이 생겼다. 봉이를 따로 격리해야 하는데 마땅한 닭장이 없다는 것이다. 그나마 하나 남아있는 닭장에는 다니와 캔디 가족이 이주해야 하고 캔디 가족이 살던 곳에는 관우와 곧 태어날 꿩새끼들이 이주해야 하기 때문이다. 만약 봉이가 이곳에서 떠나야 한다면 캔디 가족과 함께 살아야 하는데 봉이가 잘 적응하며 살 수 있을지 의문이다. 체구가 작은 봉이는 결국 닭장 안에 설치한 팔레트의 좁은 틈을 빠져나왔지만 안전망에 걸려 오도가도 못하게 되었다. 봉이의 탈출 의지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것 같다. 어쩔 수 없이 봉이가 새로운 닭장 안에서 당분간 홀로 지낼 수 있도록 해야겠다. 너무나도 소심한 봉이는 생긴 것도 너무 착하게 생겼다. 닭들을 오랫동안 관찰하다 보니 보편적으로 눈이 크고 동그랗게 생긴 녀석들은 착한 반면 날카롭게 생긴 녀석들은 성격이 못됐다. 이제 조금만 더 있으면 등 쪽의 깃털도 완전히 회복되어 제리 가족과 함께 지낼 수 있을 정도가 된 것 같다. 하지만 완전히 회복되기 전에는 제리와 함께 지내게 하지 않을 생각이다.
제리는 어린 암탉 세 마리와 좀 더 친하게 지낼 시간이 필요하고 그러는 동안 봉이는 심신의 안정을 누려야 한다. 이제 며칠 뒤면 캔디 가족과 함께 지내게 되겠지만 그때까지는 봉이 혼자 이곳에 머물게 될 것이다. 최근 이런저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닭장용 비닐하우스 두 개를 더 주문했다. 오리들은 함께 지내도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반해 닭들은 교미나 서열 싸움 때문에 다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 안타깝다. 포도가 농장을 나간 뒤 며칠째 돌아오지 않고 있다. 과거에도 농장을 나간 뒤 이틀 동안 돌아오지 않은 경우가 있었지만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 돌아오지 않은 경우는 처음이다. 내성적인 성격을 가진 앵두는 하루 종일 마당에서만 놀다가 간혹 농장을 돌아다니는 게 전부인데 포도는 이제 농장 안보다 농장 밖을 더 좋아한다. 나는 이렇게 된 게 왕바리 때문이라고 생각한다. 포도는 어릴 때부터 왕바리랑 유독 친하게 지냈는데 이번에도 왕바리와 함께 사라진 것 같기 때문이다. 이 마을의 터줏대감인 왕바리는 돌아다니며 노는 것을 좋아하고 왕바리와 친한 포도는 녀석의 그런 성향을 그대로 따라한다. 어떤 면에서는 지루한 시골 생활에서 재미있게 살아가는 포도의 삶이 좋아 보이긴 하지만 녀석의 안전을 걱정하는 내 마음은 불안하기만 하다. 또 언젠가는 자신의 영역을 찾아서 포도가 영영 돌아오지 않으면 어떡하나 걱정되기도 한다. 매일 정해진 시간에 닭가슴살을 간식으로 주고 있지만 이제는 그마저도 포도에겐 이곳에 머물러야 할 동기부여가 되지 못하는 것 같다. 내 인생 첫 번째 고양이인 포도가 빨리 돌아오기를 바란다. 한 달 전에 만든 나의 쿠바식 텃밭에 옥수수 씨앗을 심었더니 옥수수가 발아해서 올라왔다. 텃밭을 만들고 난 뒤 굉장히 많은 비가 한 번 내렸고 그 비로 인해 텃밭 안에는 많은 양의 수분을 머금고 있다. 원래 계획은 내년 봄에 이곳에 채소들을 심을 생각이었지만 토양 활성화를 좀 더 빨리 진행시키고 싶어서 테스트 겸 옥수수 씨앗을 심은 것이다. 옥수수는 다른 작물에 비해 아무 곳에서나 굉장히 잘 자라는 장점을 가진 데다 뿌리도 땅속 깊이 내려 토양을 활성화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이라 기대한다. 겉부분은 굉장히 말라있지만 낙엽들을 약간만 걷어내면 그 속에는 많은 물기를 머금은 채 낙엽들이 작은 입자로 분해되어 가고 있다.
이렇게 된 데에는 토양생물들이 그동안 아주 열심히 활동을 한 덕분이라고 생각한다. 앞으로 옥수수가 땅속 깊이 뿌리를 내리면서 토양 활성화의 속도를 더욱더 빠르게 진행시킬 것이고, 그러면서 토양생물들의 활동에도 많은 도움을 주게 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내년 봄에는 내가 원하는 훌륭한 채소밭으로 변해 있을 것이다. 참고로 텃밭 상자 밖에는 두 달 전 머위와 옥수수를 심어 놓았다. 특별히 제초 작업을 하지 않고 있으며 옥수수보다 키가 큰 잡초들만 뽑아서 텃밭 상자 위에 올려놓는다. 내년 봄 머위들이 더 많이 자라서 이곳을 선점하게 되면 이곳에는 다른 잡초들이 더 이상 자랄 수 없는 장소가 될 것이다. 며칠 뒤 또다시 우물에 가보니 이번에는 올챙이 한 마리와 어린 미꾸라지 한 마리가 잡혔다. 미꾸라지가 잡혀서 기쁘기는 하지만 여전히 예전과 비교해 물고기와 올챙이의 수가 부족하다. 그동안 물반 고기반이라고 할 만큼 붕어가 많았던 우물에 왜 붕어들이 사라졌을까 생각했는데 그 이유는 먹이 경쟁 때문인 것 같다. 조그마한 우물 속에서 먹을 수 있는 먹이는 한정되어 있는데 물고기들의 개체수는 점점 더 증가하다 보니 결국 살 길을 찾아 다른 곳으로 간 것이다. 참고로 이 우물은 지하수와 연결되어 있는데 개구리들은 이곳을 탈출하지 못하지만 물고기들은 다른 곳으로 갔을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나저나 미꾸라지는 장구벌레를 엄청나게 잘 잡아먹는다고 하는데 벌써부터 기대된다. 이번에 잡은 올챙이는 지난번 꼬리가 잘린 올챙이가 있는 고무통 안에서 살도록 풀어준다. 그리고 어린 미꾸라지는 다른 고무통 안에 넣어주기로 한다. 엄청나게 많은 장구벌레들을 먹고 올챙이들은 멋진 개구리가 되기를 기대한다.